Nobody ain't going to be chunking money at me. 누구도 나에게 돈을 던질 수는 없어. 던지지는 않을 거야. 이 말은 던질 수는 없어. 던지면 안 돼. 라는 거죠. I not do him nothing. Do him, im은 them의 의미로 보시면 누구에게도 nothing, 아무것도 못하게 할 거야. Not nothing 이렇게 중복이 돼 있지만 그냥 강조로 부정이 한 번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두 번 부정하면은 부정 부정해서 강한 긍정이 되는데 여기는 지금 이게 African American에 나오는 이 사투리잖아요. 이중 부정이 그냥 강한 부정의 의미로 많이 쓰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누구도 아무것도 못하게 할 거야 라는 거죠. 그런 짓은 못하게 할 거야. She shouted in mock anger. 네, 앞에 mock 람이 나온 것처럼 거짓으로 화를 내면서 소리를 쳤습니다. He ran around the house with Miss May at his heels. 남편이 이제 막 도망갑니다. 집 주변을 달아나요. 뭐한 채로? With Miss May 목적어 그 다음에 전치사구 at his heels 이런 구문이죠. 미스 메이를 자기의 발꿈치에 달고서는, 그러니까 막 바로 바짝 붙어서 뒤쫓아오도록, 너무 빨리 달려서 멀어지면 안 되죠. 그러니까 따라올 만큼 가까이 달락말락 하도록 하면서 집 주변을 달렸습니다. She overtook him at the kitchen door. 부엌 문간 있는데 와가지고는 이제 그를 따라잡았죠. He ran inside. 남편이 안으로 들어갑니다. 집 안으로. 그렇지만 could not close it after him. 자기 뒤로 문을 닫을 수는 없었습니다. 닫으려면 닫을 수 있었겠죠. 그러면은 아예 못 들어오게 하는 거니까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달아나지만 바로 쫓아오도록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뒤에 문을 닫지 않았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러니까 she crowded in. 부인 역시도 crowd in, 밀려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밀려 들어오기 전에 문을 닫을 수 없었다는 말은 그냥 문을 닫지 않고 밀려 들어오도록 했다는 말입니다. 그녀가 밀려 들어와서 and locked with him. Lock은 맞물리다 이런 거죠. 또 자물쇠 같은 것도 lock이라고 하는데 그거 동사로 썼습니다. 그러니까 맞물리다예요. 남편하고 이제 막 몸이 엎치락 뒤치락 하는 거죠. In a rough and tumble. Rough and tumble 하면 야단법석이란 말입니다. 난투를 하듯이 막 얽혀 있는 겁니다. 예. 다시 한번 보면 문을 닫지 않고 내버려 두어서 아내가 밀려 들어와서 남편하고 드잡이를 하듯이 야단법석을 하듯이 얽혀 있는 상태입니다. For several minutes, 여러 분 동안에 the two, 이 두 사람은 were a furious mess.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있죠. 두 사람은 하나의 덩어리가 되었습니다. Furious는 맹렬한, 소란스러운이죠. 어떤 맹렬하고 소란스러운 덩어리였냐면 male and female energy, 남성과 여성의 에너지. 네, 두 기운이 막 섞여가지고 그런 장면입니다. Shouting, 소리를 치고, laughing, 웃고, Twisting 몸을 꼬고 turning 몸을 돌리고 tussling 난투 드잡이죠. 드잡이를 하는가 하면 tickling each other 서로를 간지릅니다. In the ribs 갈비뼈를. Miss May clutching onto Joe. 미스 메이가 조에게 조를 움켜잡죠. 클러치 하면은 움켜잡는 거고 onto는 밀착이라는 의미죠. 움켜쥡니다. 그러니까 Joe trying to get away. 조가 get away 빠져나가려고 애를 쓰죠. 그렇지만 but not too hard 너무 세게 힘으로 치자면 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빠져나가는 척을 하지만 완전히 빠져나가지는 않는 거죠. Miss May, take your hand out my pocket. 당신의 손을 out of my pocket이겠죠? 내 주머니에서 빼요. Joe shouted out between laughs. 웃는 사이사이에 소리를 쳤습니다. I ain't, Joe. 안 뺄 거예요, Joe. Not unless you going give me whatever it is good. Not less는요, not unless의 의미입니다. Unless는 뭐뭐 하지 않으면이죠. 그러니까 뭐뭐 하지 않는다면 이란 말이죠. not이 앞에 붙어 있으니까. You going give me는 you are going to give me입니다. 당신이 나에게 주지 않으면 not 빼지 않을 거예요. 이 말인 거죠. 네. 다시 한번 보시면 not은 I ain't 앞에 있는 거를 반복해서 빼지 않겠다. 당신 주머니에서 내 손을 그런 말이고 뭐 하지 않으면 당신이 나한테 주지 않으면 뭐를 whatever it is 그것이 뭐든지 간에 그 좋은 거 you got 당신이 갖고 있는 in your pocket 당신이 주머니에 갖고 있는 좋은 것이 뭐건 간에 그걸 나에게 주지 않으면 손을 빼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다 내놓으라는 거죠. Turn it go죠. 그러니까 자, 내가 지금 주머니 손도 그거 움켜쥐고 있으니까 그거 나가도록 내버려 두어 이런 말이죠. 그렇지 않으면 I will tear your clothes. 당신 옷을 내가 찢을지도 몰라. 막 버티니까요. Go and tear them. 그러면은 찢으라지? 그런 말이죠. 그러면 you the one, you are the one이죠. 당신이 그 사람이니까 어떤 사람이냐면 that pushes the needles round here. 여기에서 바느질을 놀릴 사람은 당신이니까 알아서 해 찢든 말든 그거죠. Push the needles니까 이것도 그냥 의미를 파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바늘을 놀려야 될 사람인 거죠. Push는 이렇게 저렇게 밀다는 거니까 여기서 바느질 할 사람 당신이야. 그러니까 알아서 찢어. 찢으라지? 이런 거죠. Move your hand. 손 빼요. Miss May.